네, 안녕하세요. Part one, Unit two 요지 주장 적용독해 삼 번 문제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Defensive pessimists are people. Defensive, 방어하는, 방어적인. D E F E N D, defend는 방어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아, defense라고 하면 방어라는 명사고요. 이와 같이 defensive, 방어적인 형용사로 사용됐죠. Defensive, 방어적인. Pessimist, 비관론자입니다. Pessimist, 비관론자. 그래서 방어적으로 뭔가를 행하는 그런 비관론자들은 are people, 어떤 사람들인데 who 이하에 나오는 것이 이 사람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사람들은요, who use, 사용합니다. A kind of, 일종의 라는 뜻이죠. A kind of negative thinking. 자, 부정적인 negative thinking, 부정적인 어, 사고를 사용한다. 자, 부정적인 사고를 사용한다라는 거죠. A kind of에서 of가 뭐뭐의라는 뜻이잖아요. 부정적인 사고, 그 사고의 그러한 종류라고 해서 어, 실질적으로는 of의 의미가 있지만 어, just 그냥 a kind of는 일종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어, 됩니다. 무, 무, 무관합니다. 그래서 어, to achieve, 뭐 하기 위해서 그러냐면 어, achieve, 성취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용법이죠. 성취하다, achieve, 성취하기 위해서, positive result, 긍정적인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 첫 번째 문, 문장을 결코 여러분들 어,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하고 선명하게 이 글 쓴 사람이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단서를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핵심어가 뭐죠? 어, pessimist, defensive pessimist고요. 어, 그리고 negative thinking을 사용한다. 그리고 positive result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본 뼈대, 핵심을 잡고 가셔야 됩니다. They use, 그들은 사용합니다. This, 지시 형용사죠. 이 calculated, calculate는 계산하다라는 뜻인데요. Calculated, 과거 분사로서 앞에 와 있는 strategy, 전략을 수식해주고 있죠. 이 계산된 전략을요. When dealing with, when plus ing 형태로 사용하는데 when 의문사 when 또는 while이 나왔을 때 주어 그리고 비동사 플러스 ing 또는 과거분사 형태로 사용되는데요. 어, when 플러스 주어 비동사는 주어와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when ing가 가능한 거죠. 일종의 분사 구문의 형식으로 사용되어서 이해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생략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룰 때 deal with 다루다. 자, 다룰 때 emotions 감정을 다룰 때 such as 뭐와 같은, such as 무엇 무엇과 같은 anxiety 자, 염려라는 거죠. anxiety 불안감, 그리고 and fear 두려움. 불안감과 두려움은 다른 거죠. 이 불안감 anxiety and fear 이런 것과 같은 감정을 다룰 때 말이죠. First, 첫 번째는요. They set 설정한다. 그들은 설정한다. 이렇게 어떤 걸 딱 정하죠. Low expectations 낮은 기대를 설정해요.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Imagining 상상하면서. 자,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은 딱 하나의 원칙으로만 적용해도 괜찮아요. 상상하면서 거기에서 파생해서 의미를 문맥으로 유추해 가시면 됩니다. Imagining 나오면 아, 상상하면서 <clears throat> everything 모든 것을 that can go wrong 잘못될 수 있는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죠. Then they come up with a solution. 해결책을 어, 떠올린다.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Come up with an idea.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리다, 생각해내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come up with 무엇을 생각해내다. 뭘 생각해낸다? A solution. 해결책이죠. For each of these problems. 이러한 각각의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Which, 컴마가 나오고 which가 나오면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which는 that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comma which는 반드시 which가 나와야지 that이 나올 수 없어요. 이, 이러한 것들은 makes them feel, 그들로 하여금 느끼게 만든다. 자, 어, 뭘 느끼게 만드냐면은 make 목적어 동사 원형입니다. 사역동사의 의미로 사용됐고요. As if they are in control. 그들이 통제하고 있다. 즉 관리하고 있다. 그들은 지금 내가 통제하고 있다. They are in control 안에 있는 것처럼 as if 플러스 주어 동사 뭐뭐처럼이에요. 마치 뭐뭐처럼 as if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한 것처럼. Unlike people, 사람들과 달리 with low self-esteem, 낮은 자존감이에요. Self-esteem은 자존감이에요. Self-esteem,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달리 defensive pessimist, 방어적인 비관론자들은 use, 사용한다.
Their poor opinion. 아, 그들의 어, poor opinion. 그래서 여기서 어, 그 어, poor는 가난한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뭔가 형편없는 의견이죠. 별로 좋지 않은 형편없는 의견. Of themselves. 그들 자신의 자신의 as a tool to succeed. 성공하기 위한 도구로서. 낮은 어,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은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방어적 비관론자들은 어, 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poor opinion, 형편없는 의견을 사용한다는 거죠. As 뭐뭐로서, 도구로서 to succeed, 성공을 하기 위한 낮은 expectation을 만들므로써 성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자기는 안정적으로 뭔가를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Before, <clears throat> before giving a presentation. 발표를 하다. Give a presentation. 발표를 하다. 발표를 하기 이전에 before 다음에 명사형이 나오거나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명사형이 나와야 되니까 giving이라는 동명사를 사용한 거죠. 아, 발표를 하는 것 이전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defensive pessimists might think, 방어적 비관론자들은 생각할지 모릅니다. 이렇게요. No one is going to understand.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거야. This information. 이 정보를. 그쵸? I will have to make sure. 나는 좀 더 확실하게 해야 되겠어. 확실하게 뭐를? I explain it. 그것을 설명하는 것을 very carefully. 매우 자, 아주 주의 깊게 말이야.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defensive pessimists are able to deal with problems. 방어적 비관론자들은 be able to 할 수 있다. Deal with problem, 문제를 다룰 수 있습니다. And in situations, 상황 속에서 어떤 상황이죠? In which they don't succeed. 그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they don't 성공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의 경우에 여러분 반드시 어, 순서대로 이해하시면서 which가 의미하는 대명사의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서 which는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situation을 말하는 거예요. 상황, 어떤 상황? 있잖아요. In the situation. 그 상황 속에서요. They don't succeed. 그들은 성공하지 못하는데요. 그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요. 성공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they feel, 그들은 느낀다. As though they were prepared. 마치 어, 어, they were prepared. 그들이 준비되어 있, 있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죠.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Therefore, don't see failure. 그리고 보지 않아요. 실패를 as a catastrophe. 재앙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the defensive pessimist, pessimist들이 또 다른 어떤 특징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성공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they were prepared. 그들이 준비되지 않았다, 안, 준비되지 않는 상태라는 것을 않아, 준비되어 있다, 대비가 되어 있다라고 그들이 느끼고 또 그리고 그러므로 failure, C A S B, 실패, failure, 실패를 as 뭐뭐로서, catastrophe는 대재앙, 재앙이라는 뜻이에요. catastrophe 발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어, 부분에서 C A S B, A를 B로서 여기다 라는 어, 표현 꼭 알아놓으시고요. 그리고 어, 그 바로 윗줄에 보면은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리자면 as if 플러스 주어 동사의 형태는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마치 주어가 동사한 것처럼 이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 as if, as if, as though는 일종의 가정법의 형식이기 때문에 비동사가 were가 사용됐습니다. 나중에 가정법 과거 as if 가정법에서 다시 한번 다루겠지만 아, 과거형이 사용되면 앞에 나와 있는 feel과 시제가 동일한 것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내용 잘 한번 직접 읽어보시고 전체 글의 요지 그리고 왜 그럴까라는 의문점까지 한번 던져보신다면 완전한 아, 여러분들의 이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